제라늄 오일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아주 탁월한 오일이지만 과용하면 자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라늄과 로즈 제라늄 오일은 다른 오일입니다. 로즈 제라늄 오일의 학명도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제라늄 오일과는 다릅니다. 로즈 제라늄 오일은 제라늄 오일보다 강한 장미향을 가지고 있어서 향수나 방향제, 화장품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최근에는 제라늄 오일과 로즈 제라늄 오일이라는 용어가 어, 상당히 모호하게 사용되고 있고, 또 제라늄 오일을 대체해서 로즈 제라늄 오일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아로마 테라피에서는 제라늄 오일을 주로 사용합니다. 로즈 제라늄 오일은 향이 중요한 제품이나 어, 그러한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